전에 달인 전달.
오. 보이나?
여러분 너무 더워요. <laughs>
와, 오늘 진짜 오.
안녕하십니까, 생갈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육식토끼입니다.
오늘 상당히 부끄럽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튼 저희가 오늘 온 곳은 합천에 있는 현대야영 글램핑장입니다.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신설 캠핑장이라서 아직까지 좀 많이 부족한 건 있지만, 그래서 좋은 점은 뭐다? 사람들이 많이 안 와서 조용하다.
이게 사람 별로 없다고.
아니, 글램핑은 워낙 가격이 저렴하니까.
와,
여기는 글램핑장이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아직 신생이라서 아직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고, 데크는 육 미터에 팔 미터로 두 개의 데크가 있고, 특이하게 텐트 데크도 있으니까 돌아다니면서 한번 캠핑장 구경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십시오. 그러면 캠핑 시작해 볼게요. Go go!
그거 지금 여기 육식이 여기 지금 스팀 올라와 있다 지금. 미친 듯이 올라와 있다 스팀. 짠.
아이스 커피. 여러분 너무 더워요. <laughs>
와, 오늘 진짜 오. 이거 오늘 왜 이렇게 내 몸이 힘들지? 축 처지네. 어떤 구독자께서 나보고 축 처진다고 얘기하시던데. 파쇄석이 있던 그 자리 있잖아. 거기 괜찮더라.
거기가 명당이다. 내가 봤을 때.
어, 내가 나도 거기 갔는데 나 조용하네.
조용하네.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지인 한 팀과 같이 캠핑을 왔기 때문에 오늘 불멍 쉘터를 가지고 같이 이제 음식을 해 먹든지 불멍을 하든지 할 겁니다. 지금은 너무 더워가지고 할 자신이 없어. 너무 더워. <laughs> 나중에 해지고 나면 할 거야.
이 정도로 더울 줄은 몰랐다. 그리고 이 정도로 그늘이 일도 없을 줄은 몰랐다.
여기는 그늘이 하나도 없습니다. 무조건 타프 챙기셔야 돼요.
와, 나 깜짝 놀란다. 응. 와, 그늘 하나도 없다.
여기는 나름 이제 신생 캠핑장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많은 게 좀 부족합니다. 어, 매점 같은 경우도 아직 개설되어 있지가 않고,
고비가 안 돼. 응.
그래서 그런지 뭐 이용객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 듯 합니다. 여기서 내려다 보는 게 약간의 view가 있네요. 뭐하노?
어?
뭐해?
어? 계단이 너- 여기 언덕배기가 너무 높아.
<laughs> 언덕배기가 너무 높아.
어, 언덕배기가 너무 높아가 힘들어.
맛있는 찌짐을 구워봅시다. 참고로 경상도에서는 찌짐이라고 합니다. 우와. 설마 눌러 붙는 건 아니겠지? 열 안 올려서 올려가지고.
어? 뒤집개 갖고 왔나?
음, 밖에 걸려있다.
뒤집개 필요 없나?
음, 있어야 돼요. 내가 바로 전달이지, 전달. 전의 달인, 전달. 전달 선생. 육토는 제 보조입니다. 보조 앉아.
찌찌미 쭉쭉 보이나?
어이구야.
대판.
물을 조금 넣고, 국물 떡볶이니까. 어이구야. <laughs> 한 냄비네. 떡만 한 냄비네. 응?
정말 죽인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내가 주도왕이다. 이 캠핑을 주도하는 주도왕, 주, 수주자. <laughs>
정말 옷서비는구만.
저거요. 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받침대 하나만 주세요. 애들 떡볶이. 아, 이거는 애들, 애들 먼저 주는 게 낫겠다. 여기다 올려놓고.
나와서 이, 이게 돼요.
소피아가 약간 그런다.
그거는 좀 많이 못하기 때문에 안 되고.
아 그리고 아파트 그 안 돼서 근데 그런 진짜 안 내다. 어.
관리는 확실히 소피아 사장님이 확실히 잘하는.
음.
서 사람 가니까 전부 다 발판 다 꺼내놓고.
하동에 있는 데는 그 신발 클린 캠프라고 있는데 거기는 모듈 형태로 해가지고 샤워실하고 화장실 그걸 일억짜리 모듈로 그냥 통째로 내려버렸어요.
화장실 한번 어,
그냥 백라이트가 들어와요, 거울이. 그러면 이제 호텔식 그 화장실.
거기는 내가 화장실하고 이제 화장실은 이제
그거는 캠핑을 많이 다녀봐서 화장실이랑 욕실에 대해서 많이 불편한 점 많아서
제가 내가 아들 아들 말고 아들
야, 파이어 죽인다.
오, 풍이다. 오는 거.
진짜 여기는 내 기준에 진짜 여기는
아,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치울 때가 너무 힘든데.
안 안 지지. 나는 그거야.
기다.
카키색인데 윈드스크린을 또 베이지색으로 해놔. 그래서 무거워도 이걸 들고 가는 거야. 깔맞춤을 시켜줘야 돼. 왜? 그래야 이 감독이 만족을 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스트레스 받는 거야. 본인은 앉아서. 그래서 제가
그것도 아니 그것도 아까 장비가 많으면 그 고민을 해.
아니 앉아서 내가 아니 앉아서 뭐라 했냐면 오자마자 의자 쫙 펼쳐주고 우산 치워주고 감독님 앉아 주십시오.
그러니까 장비가 없으니까 고민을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언니, 내가 이래서 내가 캠핑을 다니는 거예요. 이런 건 없으면 나 캠핑 못 다니는데 죽으라고 한다.
우와 넘쳤다.
국물이나.
어? 국 끓이냐고?
어, 국물이나.
어, 국 끓였다 왜?
이제 마무리 다 하고 커피 한 잔 즐기고 있는데 얼른 떠나고 싶어요.
아우, 너무 뜨겁다.
왜냐, 너무 더워 지금. 제가 타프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너무 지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오늘 온 캠핑장은 부족한 게 많이 있습니다. 계속 개발을 하고 계시고 정비를 하고 계시니까 한 번쯤 방문하셔가지고 캠핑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너 타임은 정말 잘 지켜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
빠빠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딸랑딸랑.
딸랑딸랑.
텐트가 또 날라가네.
야, 바람 요게, 바람 요게. 근데 오빠 날라가도 상관은 없다. 우리가 버티고 이렇게 잡고 있으면 되잖아.
어.
어제보다 흘렀다. 어제 이렇게 바람?
오, 씨.
어허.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쓰러졌다, 쓰러졌다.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일단, 일단 잡고 있어봐.
이게 무슨 일인고. 다 흘렸다. 뭐고? 사장님, 왜 그러세요? 사장님, 뭔 일 있으세요?
아우, 이게 뭔 일이고. 이게 뭔. 아유, 씨. 앞에 분수쇼 했다. 카메라 앞에서. 아유, 왜 자꾸 날라대.
<laughs> 그거 잠깐 그러고 있어라. 내가 이거 씻고 올게.
아니, 그, 어?
그러고 있어라.
씻고 있을 때 내가 이러고 있으라고?
<laughs> 씻고 올 때 그러고 있어라. 금방 씻고 올게. 어머야, 뭔 분수, 어머야. 도대체 어디까지 튀기노?
아이, 그.
아, 빨리 닦아라.
왜 나 히드라 나오네.
아우, 정말 보도 못하겠네, 진짜로.
자, 캠핑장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현대 글램핑 야영장 같은 경우에는 글램핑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되어 있는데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우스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 번, 사 번, 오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볼게요. 먼저 글램핑 일 번 한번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일 번 사용하신 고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소파도 있고 테이블, 냉장고, 싱크대, 욕실도 있고, 어, 이건 특이하게 화목난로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에서 장작으로 이렇게 하면서 난방도 할 수 있나 봅니다. 전자레인지도 있고 뭐 많은 가재 도구들이 있습니다. 씻을 수 있는 도구들도 다 있고요. 화목난로 분위기 있네요. 그리고 침구, 침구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기도 있고요. 티비 있을 만한 건 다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팔만 원이라는 건 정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글램핑 이 번입니다. 글램핑 일 번보다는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침구류 그런 건 다 공통적으로 되어 있는데 이 번은 화목난로가 없어요. 일 번보다는 공간 분배가 작다? 네, 작다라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 가재도구라든지 이런 거는 다 동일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삼 번, 사 번, 오 번은 다 동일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역시 사이즈가 좀 작네요. 여기는 확연하게 사이즈가 작습니다. 하지만 사 인 가족이 즐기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테라스가 있어 가지고 테라스에서 바깥에서 바베큐도 즐길 수 있지만 view가 솔직히 숲view라서 천호가 내려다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글램핑 사 번입니다. 비슷해요. 동일합니다. 글램핑 오 번입니다. 여기는 저상 침대가 되어 있네요. 오 번은 삼 번, 사 번보다 도 좀 작은 사이즈입니다. 글램핑 사이즈로 따지면 일 번이 제일 크고 이 번이 그 다음, 그 다음 삼 번, 사 번, 오 번 뭐 그런 순인 것 같습니다. 오 번 글램핑의 가장 장점, 공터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불멍이라든지 지인들과 밤에 매너타임 시간에 조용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어요. 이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편의시설 한번 둘러볼게요. 개수대에도 전자레인지, 세탁기, 그리고 공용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동실, 냉장고 다 사용 가능하고, 제가 여기서 느낀 좀 단점은 세제도 있고 수세미도 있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통, 이게 너무 작아요. 음식물들이 조금 오버가 된 경향이 있는데 조금 큰 걸로 준비하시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온수는 하루 종일 잘 나옵니다. 화장실도 아주 깨끗합니다. 신설 캠핑장답게 아주 깨끗하고 뭐 잘 구비가 되어 있어요. 휴지도 있고. 그래서 화장실 이용하실 때는 별다른 게 준비가 필요 없다. 샤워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편백의, 편백의 향기. 선반이 갖춰져 있어서 좋긴 한데 이런 경우는 조금 안 좋은 점이 밑에도 하나 정도의 단위 선반이 있었으면 좋겠다. 왜냐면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야 얼른 가서 샤워하고 와 그랬을 때는 여기 위에까지 올리지 못해요. 키가 닿질 않아서. 그래서 여기 밑에 쪽에 하나쯤은 선반이 더 추가로 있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샤워장 내부는 샤워구가 세 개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음, 뜨거운 물은 잘 나옵니다. 네, 별도의 바디 샴푸라든지 이런 게 없으니까 꼭 챙겨 오셔서 샤워를 해야 됩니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주 잘한다. 그래, 유튜버라면 그래야지. 아주 잘하고 있어. <laughs> 저 정체를 알 수 없는 댄스. 관리소 옆에 있는 게 데크 이 번 사이트고 가로가 팔 미터, 세로가 육 미터입니다. 돔텐트와 타프 조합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늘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데크 일 번 같은 경우도 육 미터에 팔 미터에 동일하고 그늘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엄청 고생을 했어요. 텐트 데크 일 번, 텐트 데크 이 번입니다. 일반 데크보다 가격은 조금 더 지불을 하셔야 되지만 천막으로 된 텐트 형태로 갖춰져 있어 가지고 작은 이너 텐트를 하나 넣고 여기 밖에서 즐기시면 됩니다. 대략적인 사이즈가 자, 폭이 삼 미터가 나오네요. 이너 안쪽까지는 거진 이 미터 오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미터 오십. 그리고 바깥에 외부 데크까지는 이 미터 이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넉넉하게 테이블을 놓고 텐트 구성을 크기 사이즈에 맞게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기둥 보강대가 있기 때문에 그걸 유념하셔 가지고 캠핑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투명창으로 된 티피유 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에 캠핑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펜션도 운영하는데 안에 내부는 제가 아직 볼 수는 없지만 아마 모든 다른 일반 펜션들이 다 그러하듯이 아마 갖춰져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파쇄석 사이트는 총 열다섯 개로 운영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열다섯 개를 운영하고 계시니까 최소 여기가 끝번호로 십오, 십사, 십삼, 그러면 위에서부터 십이, 십일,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렇게 될 것 같아요. 크기는 팔 미터에 팔 미터입니다. 앞에 바라다 보는 view는 숲view입니다. 그리고 저기 밑에서는 캠장님께서 올여름은 좀 힘드실 것 같고 내년쯤이면 수영장을 만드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영장 생기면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여기 웅덩이가 딱 돼가지고. 이상 생갈치의 현대야영장 캠핑장 리뷰였습니다. 많이 방문하셔가지고 밤에 쏟아지는 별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최고예요. 아, 어제 별 너무 예뻤어요.